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삼시새끼입니다.
반가 반가.
저희가 한 삼 개월 한 전부터 준비해왔던 여행이 하나 있어요. 그 여행이 뭘까요?
산티아고!
네, 산티아고 순례자의 길을 가려고 합니다. 이게 뭐냐면 옛날에 그 예수, 예수님, 예수님이, 예수님의 제자 야고보 씨가
야고.
스페인 길을 쭉 걸으면서 선교를 했던 그 길이라고 해요.
스페인.
그 산티아고로 이제 가는 길이 굉장히 많은데 저희는 그 중에서 좀 대표적인 프랑스 길, 네, 프랑스에서 시작하는 길이라 프랑스 길이라 부르더라고요.
프랑스.
저도 잘 모르겠는데, 예, <laughs> 그, 그 길을 이제 그 길을 이제 경로 삼아서 저희가 걸으려고 합니다.
프랑스 로드.
길이는 한 팔백 킬로미터 정도 될 거예요. 그래서 리얼로 삼십 일 정도를 걸을 예정입니다.
리얼? 정말? <laughs>
아, 우선 그리고 새끼가 없는 이유는 이제 새끼가 곧 있으면 어딜 가요. 그래서 나중에 이제 보시면 알겠지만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 여행은 저희 둘이 가게 되었습니다. 일단 양해 부탁드립니다. 자, 그러면 준비물 소개부터 먼저 해볼까요?
네.
준비물이 나가고 있어요, 여러분. 요거를 참고하셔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저희는 하나하나 좀 더 디테일하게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되셨나요?
네.
아, 되게 <laughs> 싫어 보이세요, 각이.
아니, 아, 유럽 여행 가자놓고 팔백 킬로미터 걷는 여행 가.
프랑스랑 스페인이니까 유럽 여행은 맞잖아요. Bless you. Bless you.
Excuse me.
자, 처음에 가방 있습니다. 가방. 여러분, 가방이 중요하겠죠. 우리 삼십 일 동안 이거 메고 계속 걸어야 되니까 당연히 짐도 많이 들어가게 큰 가방을 준비해 주시는 게 좀 좋을 것 같아요. 와, 신발.
와.
자, 신발 이렇게 있어요. 근데 이게 등산화 또는 이제 트레킹화 같은 거를 신고 가셔야 돼요. 왜 그러냐면 거기 길이 이게 평탄한 평지가 아니고 오르막길 내리막길도 있고 뭐 돌길도 있고 이래가지고 발목이 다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저희는 이렇게 발목 올라오는 신발을 준비했습니다. 사실 저희도 처음 가보는 거기 때문에 그 길이 어떻게 되는지 잘 몰라요. 근데 뭐 많은 분들이 그러라고 하시더라고요. 이런 걸 준비하라고. 자, <clears throat> 그 다음에 모자. 모자 있어요. 모자. 모자 왜 가져가야 되죠?
그 원래 은폐 엄폐라죠.
네. 아,
그 모자를 씀으로써 야생동물로에 대한 공격을 막기 위한 은폐 엄폐물.
네.
이거, 이거 모자 다 군용 모자를 준비하셨는데 뭐 군인이세요?
아니, 그냥 좋아합니다.
아, 밀덕, 밀덕이신가 보군요.
군용무늬. 해병대 화이팅!
해병대 나오셨나봐요?
아니, 전 칠사단 육군. 아무튼 모자 쓰는 이유는 간단하죠. 뭐 삼십 일 동안 걷는 여행이기 때문에 햇볕을 차단하기 위해.
음, 그렇겠죠? 그 처음부터 그렇게 대답했으면 됐잖아요. 왜 자꾸 이상한 소리를 하세요? 자, 그 다음에 양말. 요거 양말 있어요, 양말. 요 양말은 당연히 예, 삭스.
Socks!
그 삭스가 좀 등산 삭스여야 돼요. 등산 socks, mountain socks. 왜냐면 우리 신는 신발도 그렇고 이제 오래 걸어야 되기 때문에 저희는 이렇게 세 켤레 만 원짜리 좀 싸구려 느낌으로 구매는 했습니다. 어차피 갔다 와서 등산 좋아하세요?
Nope.
갔다 와서 안 갈 거기 때문에 이런 거. 요거 선글라스, 선글라스.
Sunglasses.
예, 요거 왜 필요할까요?
그 유럽 여행은 또 사진 찍는 게 맛이지 않, 않겠습니까? 그래서 딱 사진 찍을 때 이게 있어야 돼서.
어, 사진 찍는 맛. 어, 햇빛 차단용입니다. 햇빛 차단용. 넣으세요 그냥. 이제
네네.
하루 종일 걸리시네요, 아주 그냥.
아, 얘기해요 그냥.
아, 예.
알아서 자르면 되지.
요런 후드티 하나 들고 갈 건데요. 요 후드티는 뭐 약간 계절의 변덕이 좀, 아, 계절에? 날씨의 변덕이 좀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바, 좀 방한용, 네, 따뜻하게 하려고 가져갈 겁니다, 저희. 오래 걷다 보면은 땀도 나고 하니까 비도 올 수도 있고 해서 저희 아웃도어 바람막이 들고 갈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거 뭐 다 입고 다니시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저희도 이렇게 준비해 봤고요. 그리고 어, 이건 뭐예요?
이거, 아, 이게 뭐냐면 그 일단 수건이고요.
네.
저희가 삼 일치용만 준비를 하고 갈 거거든요. 왜냐면 가방에 너무 많은 거를 들어가면 저희가 메고 다니기가 힘들 것 같아서 딱 삼 일치 용도만 했습니다. 그래서 수건 세 개 따로 쌓아놨고요. 이거는 제가 그 하루 걸을 때 입을 옷들, 뭐 양말 입고요, 입을 옷 입고, 그 다음에 어떤 타이즈나 어떤 이너웨어, 양말, 팬티, 속옷까지 이렇게 하루치를 이렇게 쌓아놨어요.
어,
이렇게 하면 이거 만약에 오늘 입으면 이건 내일 입고, 그러면 빨고.
어, <clears throat> 그냥 이 봉투로 굳이 이렇게 묶어 놓으신 이유는?
봉투로 묶어놓은 이유는요, 그 일단은 비가 오면 가방이 젖을 수도 있고, 그러면 이 옷이 또 젖을 수가 있어요.
음,
근데 저희는 최소한의 짐을 들고 가기 때문에 이게 젖으면 내일 내가 입을 게 없는 거야. 그래가지고 어떤 습기 방지, 어떤 젖는 거 방지하는 용도 있고요.
음,
그 다음에 저희는 가방에 최소한의 짐을 들고 가기 때문에 부피를 줄이는 용도. 그래서 일부러 다 말아서 넣었어요.
어,
이것도 일부러 말아서 똘똘똘 말아서 부피를 가장 줄여서 넣어놨습니다.
음,
그래서 이렇게 넣으면 훨씬 많은 짐을 좀 더 한 가방에 넣을 수 있어서 이렇게 세 개 딱 해놨습니다.
음, 이야, 가기 싫으시다고 하시더니 준비를 굉장히 열심히 하셨네요.
아니, 가기는 싫은데 가서 죽으면 안 되니.
뭐 이렇게 준비하시면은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짠.
네, 비가 계속 올 수도 있어요. 그래서 우비도 꼭 챙기시는 거를 추천해요. 필수예요. 아, 추천하고 필수입니다. 필수 여러분 아시겠죠? 그리고 저건 뭔가요? 저희 침낭?
아, 침낭, 침낭.
아유! 침낭 있습니다, 여러분. 이 침낭은 왜 필요할까요? 예? 왜 필요할까요?
추우니까.
숙소가 있, 있는데요?
아, 추울지도 모르잖아요. 가봤어요?
아, 아니요.
안 가봤으면 말을 하지 마세요.
가보, 가보셨나봐요?
아니요?
예. 이제 여기에 숙소가 다 있어요. 알베르게라고 이제 수-, 순례자들이 머물 수 있는 게스트하우스 같은 곳이 이제 곳곳에 있는데, 이걸 굳이 가져가는 이유는 그 이제 유럽의 bedbug라는 친구들이 있어요. Bedbug.
베드 버그.
예, bedbug. 안 좋은 벌레들이죠.
나 그 베드인가요?
그렇겠죠?
침대 베드 아니에요?
음, 그, 그럴 수, 그, 그. 예. 그래서 얘를 덮고 자셔야지 좀 방지가 된다고 하더라고요.
상관없네.
그리고 뭐 추가로 하면은 여기 이거 김장봉투.
김장봉투.
자, 이거 어땠을까요?
한국 사람은 김치를 먹고 다녀야겠죠? 김치를 싸갈 겁니다.
<laughs> 아니, 아니에요, <laughs> 아니에요.
에? 아니에요?
네. 야, 이거 말 같지도 않은 소리 하고 있어. 부피 줄여야 된다니까, 씨. 자, 이거는 이제 침낭으로 덮어도, 덮고 방지를 할 수 있지만 여기 밑에다가 이걸 하나 더 깔아서 bedbug를 뭐 완벽하게 방지할 수 있는 좋은 팁이라고 해서 저희가 구매를 해봤습니다.
아, 시트에 까는 건가요?
네, 뭐 그렇다 볼 수 있죠.
아, 그렇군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자, 여러분 여기 뭘까요? 요거 이게 순례자의 여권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순례자의 여권이라는 게 뭐냐 하면 순례자의 길을 갈, 걸어갈 때 이 필요한 여권이에요. 예, 요게 인터넷으로 주문을 할 수가 있어요. 뭐 한국 순례자의 길 협회 여기 들어가시면은 뭐 아까 말했던 순례자의 길 정보라든지 뭐 이거 여권 받을 수 있는 거 다 있으니까 받으셔도 되고, 본인은 가서 발급 받으셔야겠죠?
아, 네.
예, 그렇습니다.
아, 이거 전 안 했는데 가서 발급을 할 수 있다고 했는데 한번 보여드리고 싶어서 먼저 하나만 해놨거든요.
네네네. 그리고 이 안에를 보시면 이렇게 뭐 이렇게 엄청 커요. 근데 여기에는 이제 순례자의 길에 대한 뭐 설명이라든지 이런 게 있지만 저희는 이 스페인어를 못해서 이게 못 알아듣고요. 뭐 중요한 것만 보여드릴게요. 여기 보시면은 좀 잘 안 보이시지만 여기 이렇게 공백이 이렇게 여러 개 있어요. 이렇게 여러 개 있는데 여기다가 sello를 받을 거예요. Sello.
세요?
네, sello가 뭘까요? Sello.
안녕하세요.
영어로 스탬프고 이제 스페인어로 sello라고 불러요. 그래서 그러니까 sello를 받으셔야 돼요.
음.
귀찮다고 안 받으시면은 상관은 없지만 나중에 도착했을 때 이제 순례자의 증표를 이걸로, 이걸 증거로 이제 받을 수가 있으시니까 꼭 이거 들고 가셔야 돼요. 아시겠죠?
여기가 일 번인데 백사십사 번이에요. 백사십사 번.
<laughs> 재밌겠죠? 너무 너무 즐겁죠?
예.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거 들고 꼭 챙기셔야 되는 거 아시겠죠? 그리고 비행기 타실 때 이거 들고 가면 안 돼요. 이거는 순례자길에서만 가능한 여권이에요. 아시겠죠?
모르겠냐 그걸?
스페인어에 대한 좀 어느 정도 말은 할 줄 알아야 될 거 아니에요.
네.
그렇죠? 그래서 스페인어 이제 언어 퀴즈를 제가 준비해봤습니다.
네. 네. 원래 미국에서는, 그러니까 우리나라는 그거잖아요. 한국, 한국어가 제일 모국어고 제이 외국어로 영어를 많이 하잖아요. 근데 미국 같은 경우에는 그 모국어가 영어니까 그 제이 외국어로 거의 스페인어를 많이 합니다.
네. 아, 저희가 미국을 떠나나요?
아니, 아니요. 그래서 그렇다고 그냥.
아. <laughs> 왜 말한 거야? <laughs> Dónde está el albergue 뭘까요?
Albergue 아까 말했죠. 숙소라 그랬습니다.
네.
숙소가. 그런데 alde, alde?
Dónde está el.
Dónde está el. 이게 무슨 뜻이냐면 dónde está el 그거예요. 그 몇 명이냐 이런 느낌이어서 어, 그래서 숙소에 몇 명에서 자냐.
아, 그러면은
아, 그래서 쓰리.
아, 쓰리라고 대답하시면 되겠군요. 맞아, 이 새끼야, 그게?
Albergue가 어디예요?
예, 그거예요.
아, 그 뜻이구나.
도, 알겠죠?
어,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외워두세요. 자, Dónde está el albergue.
Dónde está el albergue?
예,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네.
자, 추가적으로 이제 그러면 응용을 좀 해볼게요. 자, Dónde está el Camino de Santiago.
네. 산티아고. 산티아고 여기 어디예요?
여기 있어요?
없나요?
그러면 그 왜 걸어 지하철 타고 가면 되지.
아.
맞아, 이 새끼야, 그게?
산티아고
예.
여행 온 목적은 무엇입니까?
아니.
<laughs> 모르겠는데?
아니, 아까 자, 이게 산티아고 가는 길은 어디죠? 라는 뜻이에요.
아, 산티아고 가는 길은 어디죠?
우리가 가는 걸 알아야지 이제 계속 물어볼 거 아니에요. 사람들한테 물어보면서 찾아갈 거 아니에요, 길을.
이정표 있겠죠?
그다음에 좀 많이 쓸 수 있는 말 위주로 준비했으니까 이제 좀 뉘앙스로 이제 좀 약간 연기를 해볼 테니까 맞춰보세요.
알겠습니다.
He perdido el camino.
Camino.
예.
Camino?
He perdido el camino. 이게 뉘앙스입니다, 여러분.
여권을 잃어버렸어요.
맞아, 이 새끼야, 그게?
<laughs> 급해 보였어요. 되게 당황하고.
그쵸, 그쵸.
당황했어요, 지금.
맞아.
어, 어, 어떡하죠?
어, 맞아, 맞아. 자, 만약에 저 스페인, 스페인 분이시면 자, 어떻게 하실 것 같아요?
어.
제가 이제 와서 He perdido el camino 하면 어떻게 말씀해 주실 것 같아요? 한국어를 할 줄 아시는 분이면?
한국 분이세요?
아니, 아니, 이게 아니고.
아.
묻는 말에 대답해, 씨!
<laughs> 뭐 저쪽, 막 저쪽으로 가야 그럴 것 같은데?
어? 아니, 그게 맞긴 맞는데.
어. 화장실이 어디예요? <laughs> 저쪽이에요.
아니, 길을 잃었어요 라는 뜻이에요.
아, 길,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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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근데 대답은 맞네. 저쪽이에요. 왜?
얼추.
이거 때려야 되나요?
아, 맞췄잖아요.
반만 맞췄으니까 반 해서 이렇게 맞읍시다.
아, 세워서?
예.
어, 안 맞추는 게 낫지 않아요? 그러면 그냥?
자, ¿Dónde, dónde está el servicio? ¿Dónde, ¿Dónde está el servicio?
이거 더 급박해 보이는데? <laughs> 두 명이서 오셨나요?
근데 그렇게 위급해요? 아, 대답을 해보세요 한번 유추해서.
괜찮아. 침착해.
음, 음, 화장실 좀 알려주세요.
넌 할 수 있어. 괜찮아. 침착해, 할 수 있어.
뭘, 뭘.
참고 갈 수 있어.
아, 똥을 참으라는 건가요?
어, 참고 갈 수 있어.
맞아, 이 새끼야, 그게? 그러면 이제 좀 더 뭔가 좀 쉬운 거 내볼게요. 쉬운 거.
쉬운 거, 쉬운 거.
자, Hola.
너무 어려워, 이런 건. 안녕.
어, 예, 이거는 기본적인 거죠.
나도 반가워.
그러면은 이제 제일 많이 쓰는 말이 있어요. 이제 순례자들끼리 제일 많이 쓰는 말이죠. 자, buen camino.
즐거운 여행 되세요. 맞아?
예, 거의 비슷해요.
어, 뭐야?
예. 이렇게 좋은 순례 되세요 이런 말인데 이제 여행객들끼리 굉장히 제일 많이 쓰는 말이라고 하더라고요.
<laughs> 어, 어.
이제 사람들 워낙 많이 보니까.
뭐라고?
자, buen camino 하면 됩니다.
Buen camino. 영상 찍고 있는데요.
아, 찍히, 아, 찍히고 있습니까?
<laughs> 어, 너도 언어학자 등장.
준비물, 준비물. 근데 전문가가 오셨는데 여기.
<laughs>
참여하세요. 그냥 못 가시더라도 참여하셔야죠.
갑분등.
자, 상황을 설명해 드릴게요. 자, 내가,
알겠습니다.
네.
내가 걸어가는 사람인데 여기, 여기 이제 앉아 계신 분이 있어.
네.
뭐 예를 들어 가다 쉬고 있으신 분이 있어.
어.
그 En qué puedo ayudarle. 뭘까요?
저 앉아있는 사람한테 얘기하는 거예요?
제 다리가 너무 아파서 그냥 잠깐 비켜주시겠어요?
<laughs> 그 옆에 앉은 자식 싸가지가 너무 없는 거 아닙니까?
<laughs>
En qué puedo ayudarle?
아니, 나를래.
En qué puedo.
예, 의문문이에요. 의, 의문문.
En qué puedo.
예, en qué puedo ayudarle?
혹시 돈이 있으십니까?
뭐가 달라? 이거 이거랑 비슷한 거나 싸가지 없는.
어, 얘 깡패잖아. 나는 그냥 그거잖아.
한 번만 주세요.
May I help you? 이거랑 똑같은 뜻입니다.
아, 도와드릴까요?
앉아있는 사람한테 왜 도와, 왜 말 같지도 않은 거래요?
앉아서 왜 해요?
자, 도장에 관련된 질문이에요.
네.
자, Podría hacerme la Compostela.
딱 그거네요. 세요랑 관련된 거잖아요.
예.
이 도장은 뭐 삼십 년 된 장인이 만든 겁니까?
맞아, 이 새끼야, 그게? Podría hacerme la Compostela.
아, 이 도장이 양각이에요, 음각이에요?
양각은 그게 뭐예요?
<laughs> 그거 겉을 파냐, 안을 파냐.
이씨, 그게 왜 나와, 지금, 씨.
괜찮아요. <laughs> 그거지. 어디 가면 도장을 받을 수 있나요?
어.
틀렸어요?
네. 찍어주세요네요. 질문이 아니고.
아, 아니지.
예, 반만 맞으네요, 반만.
가서 그럼 물어보면 찍어줄 거 아니야. 아, here, here 찍어줄 거.
아, 한기 씨가 좀 여행객들한테 좀 좋아, 좀 쓸만한 말이에요. 알겠죠? 자, 볼게요. Caminamos juntos? Caminamos juntos?
끝나고 술 한잔 하실래요?
아,
왜요? <laughs> 아, 술 마시고 좋아해가지고.
아, 너가 말할 수 있을 것 같아.
<laughs>
약간 사람들한테.
아, 사람들한테? 아, 어디에서 오셨어요?
는 아니에요.
어, 몇 살이에요?
몇 살이에요?
같이 가실래요? 함께 가실래요?
어, 약간 비슷해요.
아,
함께.
아니, 근데 맞는데 되게 뭐라 해야 될까? 이게 뭐예요? 같이 걸어도 되겠습니까?
아이씨, 맞잖아요.
아,
<laughs> 그게
때려, 얘. 얘 때려. 야, 근데 너 한 다섯 번 틀렸잖아. 다섯 대 맞아야 되는 거 아니야?
다음.
다음, 다음 문제.
다섯 대 때려요, 그럼.
다음 문제.
아, 그러면 자, 이제 먹을 것 좀 내볼게요. 먹을 거 퀴즈. 먹을 거 퀴즈 좀 내볼게요.
먹을 거, 먹을 거.
자, Carne.
까르네.
Carne.
보쌈.
아이씨.
<laughs> 까, 까르네가 뭐야?
진짜 못 내겠네. 더러워서. Carne 고기입니다. 고기.
완전 보쌈 맞잖아요.
보쌈은, 보쌈은
보쌈 고기죠, 생각해보니까.
그건 분류가 다르잖아.
보쌈 고기죠.
가서 보쌈 주세요 하면 없잖아.
고기는 다 고기잖아요.
그러니까 까르네 달라 그러면 보쌈 주세요 하면
까르네는 뭐 고기, 소고기를 달라는 건지.
야, 보쌈 주세요 했는데 삼겹살 주면 어떡해?
어?
보쌈 주세요 했는데 스테이크 주면 어떡해?
그 보쌈 뭐 먹으면 되지.
그럼 그럼
왜 보쌈이야? 고기지?
그럼 보쌈 고기야? 아니 고기 아니야? 고기지?
그건 맞지?
<laughs> 그럼 보쌈 맞잖아.
아이씨. Patatas fritas. 자, 힌트를 주자면은, 아, 이거 힌트를 주기 너무 쉬운데. 패스트푸드예요.
햄버거,
햄버거.
아니에요. 아, 이렇게, 이렇게 되면 되겠네.
피자,
아니에요. 자, 햄버거랑, 햄버거랑, 아, 그렇네.
아, 아니 왜 나는 왜 때려요? <laughs> 이야기했는데.
미안.
아, 오세요, 일로.
씨, 가, 에이씨, 미안해. 아, 잘못했어, 내가. 자, cerveza.
Cerveza, cerveza, cerve,
자, 힌트를 좀 드리자면, 이제 하루가 끝났어. 가서 이제, 이제 저녁을 먹을 때야. 가서, 아, cerveza.
맥주요.
뭐요?
맥주요.
정답, 생맥주예요, cerveza.
쉬운 걸 내시네요. 정말 불쾌.
아까 낸다 했잖아. 근데 필요한, 야, 필요한 말을 내야지, 문제로.
졸라, 졸라 불, 불, 불쾌하네요, 정말.
cerve. 그러면 맥주 주세요. 뭐라 그래요?
어? Cerveza, please.
반반 맞았어, 반반. 아! <laughs> 뭐야 이거?
아, 이씨, 머리 깨진 것 같아.
뭐야?
아이씨. Un cerveza grande por favor.
이건 명사입니까?
자,
아니, 명사 아니에요. 이거
<laughs>
저 알아요.
문장이에요, 문장. 뭐예요?
들어, 다시 말해봐요.
Un cerveza grande por favor.
여기 맥주 존나 큰 걸로 한 병 주세요.
야, 정확해. 야, 정확했어.
진짜?
어, 생맥주 큰 잔 주세요인데 그 큰 잔까지 맞췄어.
어떻게 알았냐?
그란데가 들어갔잖아요.
아,
와, 언어 박사, 언어 박사. 이거 박수 한번 쳐줍시다. ¿Cuánto cuesta la habitación para una noche? 다시, ¿Cuánto cuesta la habitación para una noche? 제일 많이 중요해요, 이거. 숙소, 숙소에서 들어갈 때 제일 많이 중요한.
<laughs> 삼 초.
죄송하지만 무료로 숙박 가능한가요?
<laughs> 아니, 왜 이렇게 내가 대, 왜 이렇게 물어보면 나 염치가 없어 아까부터.
왜?
밥이 밥이 딱이야.
좀 씨. 예의 좀 지켜봐. 되게 단순하게 생각해서 단순하게 좀 그거는 약간 어 맞아요.
방값이 얼마입니까?
얼마예요? 가격이 얼마나 뜻이에요? 가격이 얼마예요?
제가 맞췄네요, 그러면.
뭐 무료로 재워줄 수 있어요?
무료로 숙박을 해도 되겠습니다.
맞아요?
이거 그냥 구걸이잖아요.
그리고 반만 맞았네요. 씨. 맞아 이 새끼야 그게? Está incluido el desayuno.
산티아고는 정말 행복했습니다.
개소리.
숙박에 관련된 거라고요.
아, 숙박에 관련된 거예요?
아!
이 숙소는 정말 최고예요.
가만히 기다려보세요. 다시 한번 들어봅시다.
아니에요. 다시 한번 해드릴까요? Está incluido el desayuno.
인쿨 포함이 되어 있냐?
조식이 포함이 되어 있나요?
우와! 이거 어떻게 맞췄어?
아니, 인, 내가도 말했지, 포함이 되어 있냐요 했잖아, 나도.
아니 조식이란 말했잖아. 아침 식사가 포함이 되어 있냐고 맞춘 거잖아. 정확하게 맞춘 거잖아. 이거 어떻게.
그러니까 가. 네가 가, 산티아고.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순례자의 길 preview?
준비물, 어, 프리뷰.
Preview라고 하죠. 그쵸? 마치겠습니다. 네.
아, 각오 한번 얘기하시죠.
아, 각오 한번 해볼까요? 자, 저는 가서 물론 절, 독실한 기독교는 아니지만 예, 많은 것을 배워오는 계기가 됐으면 정말 좋겠습니다.
저는 솔직히 그냥 프랑스와 스페인, 유럽 여행인 줄 알고 간다 했는데, 어, 어찌됐건 가는 거니까 안 다치고 그냥 살 좀 많이 빼고 돌아오고 싶습니다.
네, 그런 말 하지 마. 아, 목적이 다이어트시구나.
아, 예, 맞습니다.
나는
한 말씀 하시죠. 뭐, 뭐.
저는 함께하지 못하게 되었습니다.
아까 그 설명을 했는데 제가 그 이유는 설명을 안 드렸거든요.
그 이유에 대해서는 제가 따로 영상을 제작해서 업로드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슴이 아프네요, 정말.
감사합니다.
씨발 웃지 마세요! 다, 다 죽여버릴 거야! 아! 아, 야, 씨발!